사랑하는 하남교회 주일학교 여러분, 중요한 광고를 알려드려요. 첫 번째, 믿음의 가정 광고입니다. 하남교회 믿음의 가정을 선발합니다. 11월 1일부터 12월 11일까지 오로라 가정예배와 11월 특별 새벽기도회, 금요 OTN 예배에 참석하시고 인증샷을 찍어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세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내일부터 11월 내 생의 마지막 한 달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캠핑을 통해 온 가족이 함께 교제하며 예배드리는 하남 캠핑처치 신청을 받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 가능하며 주일학교 자녀를 둔 가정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광고입니다. 오로라 가정예배지 11월, 12월 호가 나왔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가족 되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드림이들 안녕!
드림이들 사랑하는 드림이들,
감기 안 걸리고 잘 지내고 있지요?
우리 친구들 지금 멋진 자세로 예배드리고 있지요. 우리 이 시간에도 전도사님들과 함께 멋지게 찬양하고 말씀드릴 거예요. 그럼 먼저 우리 함께 찬양해요.
찬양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오늘의 말씀, 온 맘 다해 하나님만 예배해요. 신명기 6장 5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의로우신 분이세요. 하지만 우리는 죄가 가득가득해요. 그래서 죄가 가득한 우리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도 용서해 주시고 구원해 주셨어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고통당하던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구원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통해 십계명, 바로 10가지의 하나님 말씀을 돌판에 직접 새겨주셨어요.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 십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해요. 그럼 이 십계명에는 어떤 말씀이 담겨져 있을까요?
친구들, 처음 4개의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씀이에요. 나머지 6가지 말씀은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나요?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우리들의 모습은 어때야 할까요?
먼저 오직 하나님만 믿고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세요. 우리는 이 하나님 한 분만 믿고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해야 해요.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에요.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배해야 해요. 그리고 세 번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해요. 감사하는 마음 없이 그냥 예배 시간에 가만히 앉아 있거나 설교 말씀 잘 듣지 않는 것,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모습이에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주일에는 반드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해요. 그럼 주일은 어떤 날일까요? 주일은 바로 주님의 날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하신 날이에요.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정말로 믿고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우리는 주님의 날인 주일에는 반드시 하나님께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예배해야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배해야 한다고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교회를 세워주셨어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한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초대교회 사람들이에요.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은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해서 날마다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마음을 같이하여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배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을 정말로 사랑하나요? 우리 친구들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날마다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며 마음 다해 하나님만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 말씀대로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고 함께 기도해요. 함께 그러면 기도 무릎하고 기도 손하고 기도는 꼭 감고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하나님 한 분만 예배하는 제가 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림이들, 오늘 우리가 함께할 활동은 어떤 활동일까요?
친구들, 오늘 말씀 기억하고 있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세워주신 곳이 있어요. 뭐였죠?
바로바로 교회예요.
교회! 그래서 우리 함께 이 시간 멋진 교회를 꾸며볼 거예요. 그런데 전도사님, 우리 이거 교회를 꾸밀 건데 필요한 준비물은 뭐가 있죠?
우리 오늘 교회를 꾸밀 때 바로바로 종이들로 예쁘게 찢어서 이 교회를 우리 예쁘게 꾸며볼 거예요. 그래서 어떤 종이라도 좋아요. 색종이, 색지, 어떤 종이들을 준비해주고 그 다음에 종이를 붙일 수 있는 풀, 그리고 교회를 예쁘게 꾸밀 수 있는 색연필과 사인펜을 준비해주세요.
혹시라도 이런 교회 그림이 없는 친구들이 있다면 우리 엄마 아빠들이 멋지게 교회를 그려주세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럼 우리 함께 만들어 볼까요?
친구들, 교회 그림 준비됐나요? 그러면 우리 색지를 찢어서 우리 종이를 교회 그림에다가 우리 한번 붙여봐요. 먼저 종이를 다 찢고 풀칠을 해서 그림을 한번 예쁘게 종이로 꾸며봅시다. 알록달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회를 예쁘게 꾸며보아요.
이거 보니까 단풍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알록달록 우리 교회를 예쁘게 꾸며볼까요?
짜잔! 친구들 완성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멋지게 꾸며보았나요? 색종이로 교회도 이렇게 붙여보고 또 색연필로 꾸며보고 색칠도 해보고 우리 친구들 멋지게 꾸며서 우리 엄마 아빠한테 자랑해보세요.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들한테도 우리 친구들이 멋지게 그린 작품 보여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드림이들, 오늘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 기억하며 온 맘 다해 온 힘 다해 예배하는 우리 드림이들 되기를 축복해요. 그리고 현장에서도 계속 예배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교회에 나와서도 우리 함께 예배드려요.
드림이들, 오늘도 멋지게 예배한 모습 전도사님들께 보내주세요. 일주일 동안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지내고 또 만나요. 안녕!
유아부에서 심은재 사진 보내주었습니다. 그리고 유치부에서 안준혁, 강서우, 김수아 사진과 영상 보내주었습니다.